비, 시 김현주, 낭송 박남숙. 먹장구름 옷 벗어놓고 하얀 솜털 구름되어 흘러 갖은 눈물과 기쁨을 바람 속에 왈칵 섞을 수 있으니 넌 좋겠다. 넓은 바다, 높다란 산 굽이굽이 마음껏 달리고 넘을 수 있으니 좋고, 때론 물빛 맑은 강과 실개천에 발을 담그고 동무할 수 있어 좋겠다. 어느 처마 밑에 수줍게 피어있는 새색시도 만날 수 있고, 방황하다 발걸음이 지치면 불 꺼진 창가에 소슬소슬 잠들고, 아침이면 간밤의 서름을 말갛게 씻은 민낯으로 깨어날 수 있는 너는 참 좋겠다.